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결승전 두 번째 경기. 자, 이번에 이실두르가 미국을 가져왔고요. 시킹은 이번에 동독을 가져옵니다. 자, 배용일 어프로치에서 일단은 두 번째 경기인데 이실두르 시가는 자, Airborne 그리고 Mechanized Company Recon Support고요. 자, 시킹은 자, Blitzkrieg, German Infantry 그리고 Strategic Reserve입니다. 아마도 거의 뭐 자, Blitzkrieg 예상해 보고 있고요. 자, 만약에 German Infantry 간다 그러면은 바뀐 5인 척탄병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제 마스터리그 시즌4는 이제 Winter Preview 버전으로 지금 Winter Preview 버전. 이제 밸런스 패치를 하기 전에 이제 Winter Preview 이제 버전 같은 게 있는데 이걸로 이제 checking을 한 다음에 바로 이제 패치를 갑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패치가 될 거예요. 거의 뭐 테스트 겸하는 이제 대회인데, 자, 5인 척탄병이 이제 바뀐 게 ATG로 바뀌죠. 게비어에서 G43, 이제 Gewehr 라이플에서 ATG로 바뀌어, ATG로. 그리고 회피율도 많이 감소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못 써먹겠다 의견이 대다수인데 일단은 가져놓았습니다. 자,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mechanized가 많이 죽었지. 메카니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특히 지프가 죽은 줄 알았는데 지프 친구가 많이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지프를 가가지고 재미를 많이는 못 봤어요, 다들. 옛날 지프처럼 이제 승하차 해가지고 알아서 자가수리가 안 되다 보니까 재미를 많이 못 봤는데 그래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왔거든요. 지프란 지휘관이, 메카니 지휘관이. 잘 나왔는데 일단은 블랙팀 판저파 사거리 동독 플레이가 굉장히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어차피 이제 3라플 다음에 중이냐 대이냐 문제겠지만 동독은 이제 미국이랑 이제 할 때 늘 불리한 게 많거든요. Rear Echelon이 이제 집에 안 가고 그냥 장교님이 나온다던가, 응? 승무원 승하차 수리를 한다던가 그런 식인데 피오는 집으로 와서 열심히 1tier 짓고 2tier 짓고 합니다. 그래서 힘들 거예요. 자, 경기합니다. 자, 전진하는 파이오니어. 지휘관은 뭐 가나요? 아직 안 고르고 있고요. 미국은 mechanized 안 고릅니다. 약간 안 고르는 상황. 저희 나오고 있는 Rear Echelon. 자, 1tier 지어주고 있고요. 전진 상황. 자, 일단 1tier 지어줬고요. 지어줍니다. 이동하고 있는 파이오니어. 아, 헤매고 있어요. 헤매고 있어요. 아, 5인 척탄감이야. German Infantry. 일단 MG 이동 중. 척탄병 이동 중.
드디어 볼 수 있나요? 자, German infantry 골라준 상황. MG 나오는 중. 한번 pioneer. 탱크셀 쳐주고 있고요. 자, rifleman 나오고 있습니다. 아, mechanized가 mechanized. 자, mechanized 준비해준 상황. Rifle 이동 중이고. 자, munition 가면 munition. 아, 일반 거점, 일반 거점? 안에 있는 일반 거점부터 먹어주는 상황.
Gather round.
자, 리에션 뒤로 빠지겠고요. 먹은 다음에. 자, 미국. 자, 기름 쪽 계속 가줍니다. 척탄병 나오는 중.
We are ready for action.
리프렉션. 대기 중.
Grenadiers deployed.
뒤로 빠지는 상황. MG 거치 중. 아, 기름 못 먹고 있는데 척탄병 한 개 더 나옵니다. 잭팀. 딱 먹고 있는 MG42. 자, 리에셜론 이동 해주고 있고요. PO 만납니다. 일단 기름 먹고 있는 리에션 원거리 싸움. 아, MG로 제압해줘요 바로. 일단 대기 중.
Einsatzbereit.
피오 달라붙는 중. 아, 도망가는 방향 안 좋죠? 자, 일단은 좀 더 긁힙니다. 샌드백 지어주는 상황. 적탄병 담 넘어서 먹는데 그냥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오면 됐었지, 이쪽으로.
Yes?
척탄병 이쪽도 rifleman 달라붙는데 한 명도 못 죽였고 오히려 밀리는 상황. 아, 이건 좀 그렇죠. 운이 안 좋습니다. 자, 그 와중에 미국. 자, 중인이나 중인님. 중인 중. 이러면서 cavalry rifle 준비하겠다는 거 지프 안 가고, 자, cavalry rifle 가겠다 하지만 MG 제압되고 있고 바로 도망가는 중인님. 자, MG, 아, 리에션 제압해줍니다. 척탄병 커버 방향 껴주고 있는데, 자, 이동 중 상황. Rifleman 어딜 가든 죽어, 어딜 가든. 척탄병 원거리 싸움 중. 아, 이것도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요. 자, 일단 척탄병. 아, MG가 쏴주는 상황. 여기서 쏴주고 있는데 rifleman 갈 필요 없어요, 갈 필요 없어요, 그냥. 그쵸? 대기하고 이것만 집으로 가면 집으로. 빠지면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도망가면 돼, 도망가면 돼, 도망가면 돼. 아니, 왜 싸우는 거야, 왜 싸우는 거죠? 싸우면 안 되죠? 자, 중인이 오고 있는데 이건 지는 싸움입니다. 자, 일단 MG 긁어내는 중. 자, MG 그냥 도망가면 그만이고요. 그 와중에 척탄병 나와가지고 rifleman들 밀어냅니다. 척탄병들 그냥 이쪽으로 빠지면 그만이고요. Rifleman 일단 도망가는 중. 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싸우면 안 되죠?
척탄병도 아 헤매는 상황. 시킹 헤매는 중.
Utility car taking the field.
자, 그 와중에 카바일 라이프맨 나옵니다. 카바일 라이프맨. 그러면 유틸리티카 동시에 나온 상황.
Orders.
유틸리카랑 카바일 동시에 나왔고요. 아, 이러면 산 넘어 산이죠. 자, 충원 중 MG 나온 상황인데 피오 이제 기름 먹고 있지만 유틸카 많아. 유틸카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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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요.
Upgrade.
자, 긁히고 있는 파이오니어.
Under fire!
그 척탄병 여기 싸우는 게 여기로 갔었어야죠, 여기로. 자, 일단은 원거리 싸움 중. HMG 긁는 중. 아, 유틸카 본진까지 들어가나요? 본진까지. 자, 일단 달라붙어 있는 상황. 파이오니어 집으로 이제 왔고요. 이제 와서 2tier 지은 다음에 2를 가봐야 늦었습니다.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굉장히 늦었어요. 유틸카 다음에 스튜어트 금방 나옵니다. 스튜어트가 이제 얼마 걸리냐면은 1분밖에, 아, 거의 2분밖에 안 해. 2분밖에. 2분 널 2분. 스튜어트까지. 스튜어트가 2분 걸리 스튜어트. 근데 2 나오면은 활약할 시간 1분이면 1분. 2분 남았는데 여긴 1분. 그래서 유틸카 그냥 숨어있으면 됩니다. 숨어있으면 돼요. 짓고. 아, 이것도 기름이 없죠. 계속 말리고 있는 시킹. 독일의 자존심. 결승전에 일단은 독일의 시킹과 영국의 브리튼 이실두르인데, 자, 이실두르.
Grenadiers reporting.
너무 잘하는 중. 카발라이프인데 해서
I smell orders.
munition 먹고 있고요. 유틸카 아파. 아, 너무 심합니다. 그쵸. 팍 준비 중. 아, 팍을 갑니다. 이 장갑차가 아니라 팍을 준비해, 팍. 상병들 계속 헤매는 중. 자, MG 거치해주고 있지만 방향도 아니고 어택땅이죠, 어택땅.
A pack gun is ready for orders.
여기로 와서 거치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요. 아, 팍 나면 팍. 척탄병 계속 헤매는 상황. 아, 국처 5인 척탄병 보여줍니다. 아니, 5인 척탄병이 5인 척탄병. ATG로 보자, ATG로. 도망가는 파이오니어. MG로 그린 커버 싸면 의미가 없어요. 5인 척탄 두 분 대체. 자, 이 장갑차 이제 준비되고 있지만 역시나 미국도 스튜어트가 지금 준비되고 있어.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스튜어트. Territory. 이동. 해가지. 노아미 모드.
Scout car has arrived.
스카카 해줘라.
222. You need some reconnaissance? The territory is out of contact.
Pioneer squad taking casualties!
자, 밀어내고 있지만 스튜어트 나오고 스튜어트 한번 히어
Armor here. Scout car awaiting orders.
가고 에이포 오더 일단 국적들 힐링해주는 상황. 자, 5인 첫 한명들 이제 ATG로 바뀌었죠. 한 분대장이 이제 자, ATG 들고 있습니다. 자, 뭔가 이렇게 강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자, 전투력은 어떨지. 오, 스튜어트 들어왔는데 팍 한 방! 한 방만 더! 아, 못 맞추고 스튜어트는! 자, 일단 파고듭니다. 스튜어트! 아, 샤이스.
Enemy is inflicting losses upon us.
터져버린 이 시킹 많이 흔들리고 있고요. 이실드 3대0으로 또 이깁니까, 이거? 아, 스코어 3대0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지강 이실드로.
Go ahead.
아, 역시 월드 챔피언 마스터리그 시즌3랑 월드 챔피언 괜히 우승한 게 아닙니다. 뒤로 빠지고 있는 유틸티카 박 대기 중. 남 먹고 있는 카메라 피
Be advised. Ability ready for deployment.
Deployment. 5인척 한명 정리 중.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시간 세트. 아, 싸주고 있고요. 직전 상황. 차가타가 쏘고 있지만 라이프맨 버티고 있고요. 일단 리어 셜로부터 마무리해줘야죠. 아, 이거 위험해요! 팍팍팍! 스튜어트랑 카메라 파고 들어서 스튜어트! 아, 팍 밀어내고 있고요. 아, 이거 잡히면 게임 망해, 막히면 다 막히 게임 망합니다. 일단은 판자파 쏴가지고 일단은 스튜어트 엠파 시켰는데, 자, 문제는 이거요.
We have lost a
팍이랑 자, 이제 팡파 갔다가 스튜어트 마무리해야 됩니다.
We have a new scout car.
자, 판자파 쏴야죠. 아, 그 유테카 도와주고 있고요. 자, 이 장갑차 갔다가 비빌 수 있나요? 자, 일단은 라이프맨 계속 파고드는 중. 5인처 탐병들 버티고 있는데 라이프맨! 아, 그리고 붙고 있고요. 아, munition도 없는 상황. 이 장갑차 일단 와서 도와주고 있는데 초토화된 동독.
Did you need something?
스튜어트 쪽으로 하고 있는데 스튜어트, 장갑 스튜어트. 아, 빠지고 있는 이 장갑차 셀쇼크 맞고 빠집니다. 셀쇼크 맞고 빠지는 중. 레디 엉글선 빠바바 또 상황. 이 장갑차.
긁어주는 중. 예션 전진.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그래폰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병력이 팍 쪽으로 온 상황. 그 와중에 스튜어트 하차에 수리해주고 있고요. 건물 들어가줍니다. 팍 도망가야죠. 보이시 상대는 헤매는 중. 유틸카 전진. 아, 파고 듭니까? 아, 측면 긁으러 온 상황 또. 유틸카 원거리에서 측면 긁어주는 중.
We are losing a sector.
RPG!
Did you need something?
여기서 감독도 버티면 도망가야죠. 그냥 감 놓고 도망가다가 리팅 눌러야 돼요. 못 버팁니다. 도망가는 중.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긁고 있는 이 어떻게 버티는 상황. 빅토리 포인트는 여러 개 있는데 병력이 일단은 인구수가 10 차이 나서 10 차이. 1대1에서 인구수가 이제 합이 10 차이가 나면 굉장히 크거든요. 10 차이. 이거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분대수 차이는 총탄, 라이플맨 안 갈리고요. 그린코어라 데미지 반감이 안 갈리고요. 계속 압박 중. M2까지 뽑아서 압박 중인 식 일단 비실드로 M2로 틀어막고 있지만 너무너무 어려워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테리토리 유틸카. 아, 유틸카 진짜 너무할 정도, 너무할 정도. 유틸카 팍한테 맞고 빠진 유틸카. 아, 결국 시킹! 아, 결국 게임을 이어나갈 수 없다고 판단하고 경기 포기합니다. 아, 여기 있는 팍이 또 위험하니까 포기한 거죠. 12분 12초 만에 자, 시킹이 나가면서 이실드로가 2승으로 계속해서 승리 가져갑니다.